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거시경제학을 같이 공부하게 된 장선구라고 합니다. 자, 이번 강의를 마련하게 된 취지는요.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경제원론 미시랑 거시를 이렇게 공부하신 다음에 그다음 이제 좀 더 높은 어드밴스드한 과목을 이제 공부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거시경제학 강의를 어, 책을 잘 어, 순서대로 따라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 어, 이번 수업의 사실 목적입니다. 교재는 요 정운찬, 김영식 교수님 책으로 하려고 할게요. 그래서 수업은 이런 식으로 진행되니까 한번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음, 요게 어떻게 보면 거시경제학의 기본적인 얘기거든요. 그래서 거시 관련된 이론을요. 보통 이제 교과서를 좀 잘 이렇게 열심히 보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교과서 보면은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던지 그 나중엔 사실 응용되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이제 지름길로 가기 위해서 이 교과서 같은 거를 이제 잠깐 조금만 읽고 다 이렇게 휘발성이 강해요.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이 교과서를 사실은 좀 꼼꼼히 이렇게 읽으신 다음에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실 요 교수님 책에도 보면 연습 문제가 되게 괜찮은 게 많이 있어요. 물론 이제 고시와 관련된 연습 문제 어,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돼 있는데 기본적인 내용하고 그 뭐 고시 기출 문제 같은 것을요. 또 이제 해답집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직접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관식 관련된 답안 작성 연습을 이제 좀 한번 좀 해보시면 좋겠고요. 물론 시간이 되면 나중에 여기서 어, 꼭 필요한 문제들을 골라가지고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요걸 좀 사실 반복을 하시면 제가 보기엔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이렇게 할게요. 철저하게요. 따로 제가 강의안을 마련해가지고 중요한 사항을 전달해 드릴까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교과서를 열심히 꼼꼼히 보는 게 제일 중요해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챕터 일 장서부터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요. 설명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한 이 회독, 삼 회독 정도는 교과서 가지고 좀 정리하시면서 메모하시면서 자기 거를 소화시키면서 거기다가 이제 다른 내용을 약간 플러스 알파로, 글쎄 플러스 알파까지 더 할 것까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좀 하시면은 뭐 어떤 시험이든 충분하게 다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뭐 우리가 직접 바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교수님 책 챕터 일 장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앞에 가보시면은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가경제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다루고자 합니다. 자, 챕터 일 장 국가경제란 무엇인가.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게 거시경제학인데 국가 전체 경제를 다루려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페이지 가보시면은요, 거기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첫 번째 줄 보시면 이 장에서는 먼저 국가경제를 구성하는, 이 국가경제를 구성하는 주체가 누군가 그걸 좀 보셔야 되겠어요. 거기 보니까 첫 번째 누가 있냐면 소비의 주체라고 할 수 있는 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산의 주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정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 부분이 이렇게 존재하게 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경제 주체라고 해요. 그래서 가계, 기업, 정부, 해외 요 네 경제 주체들의 어떤 여러 가지 경제 활동들이 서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 나타나는 성과가 어떻게 되는가, 그걸 다루는 게 거시경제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가계, 기업, 정부, 해외 부분 간에 얘네들이 어떤 관계를 갖고 있냐면 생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어, 생산하게 되면 그걸 갖고 이제 소득을 얻게 되는 거죠. 그에 대한 소득을 얻으면 이 소득 가지고요, 어, 다시 지출을 한다고요. 이걸 지출을 하게 되면 이건 또 다른 사람에 대한 생산에 대한 근간, 근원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요렇게 세 가지의 어떤, 보면 느낌 자체가 순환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러한 순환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는 게 거시경제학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은 음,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뭐 그런 얘기 다 나와 있고요. 이 순환 과정인데 이 순환 과정이 음, 사실은 실물 수장이, 순환이 있고 두 번째 줄에 보시면 그리고 어, 경제 주체 간의 자금 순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순환 과정도 좀 둘로 나눠서 물건이 직접 거래되는 실물 순환이 있고 자금 순환이 있다. 이렇게 다루는 게 우리가 사실 거시경제학의 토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자금시장, 금융시장에서 좀 다루고 요거는 국민소득 계정에서 좀 다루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구체적으로 들어갈게요. 자, 챕터 일. 거시경제학은 무엇을 다루는 것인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밑에 보시면 전통적으로 경제학은 거시와 미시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시와 미시의 차이점 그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다루기 전에 경제학은 뭐 하는 학문이라고 그래요? 경제학은요, 인간에 대해서 다루는 학문이에요. 그런데 이 인간은 욕심이 되게 많죠. 욕망이 무한대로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욕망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자원이 희소하단 말이죠. 이 자원의 희소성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자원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꼭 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에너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어 뭐라고 할까? 시간도 사실 자원이라 할 수 있겠죠. 이게 희소하기 때문에 이 희소성이라는 게 사실 첫 번째 출발의 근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욕망을 다 충족시켜 줄 수 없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하고 싶은 거 어떤 거 하나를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A를 선택했다라고 하면 나머지들을 포기하게 되는데 이 포기한 거 아쉬움이 남네요. 이것을 우리는 기회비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네요. 자, 결국 우리가 이 희소성 때문에 선택이라는 문제에 봉착할 수밖에 없고요. 그랬을 때 발생하는 이 기회비용을요, 가능한 한 극소화하는 그런 선택을 하는 거, 그걸 다루는 게 경제학이네요. 결국은 어떤 분들이 이제 경제학은 선택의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경제학의 기본적인 얘기인데 요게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분석의 편의상 살펴보면, 자, 대한민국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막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막 있네요. 이건 이제 묶어가지고 대표적인 사람으로 개별 경제 주체들, 대표적, 어, 뭐, 가계, 기업, 뭐, 정부, 해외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거예요. 해외는 요 물론 밖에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개별 경제 주체들의 행동을 살펴보는 거, 그게 바로 미시경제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거시경제학은 이건 이제 크게 전체로 살펴보는 거예요. 자, 책에 나와 있는 표현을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미시경제학은 작은 미자를 써요. 그래서 마이크로 이런 말을 쓰게 되네요. Microeconomics다라고 하면은요, 거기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줄 보시면 개인과 기업과 같이 또는 개별 경제 주체, 개별이라는 말이 제일 중요하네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개별 경제 주체들의 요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비자인가, 이 사람이 소비자인가, 기업인가, 생산, 뭐 여러 가지 정부인가에 따라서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가 그걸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니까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한다. 개별 경제 주체들의 요 개별이라는 말 잘 보시고요. individual 이 뜻이에요. 경제 주체들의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한다고 했는데 이익을 극대화 요 표현 잘 보시고요. 자, 그런데 요거 이제 개별 경제 주체들이 만약에 소비자다라고 하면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미시경제학의 그림은 나중에 수요 공급 곡선 가지고 우리가 하는 거 아시잖아요. 얘가 Q가 되고 P가 되면 이렇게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수요 곡선의 주체가 소비자가 되니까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가라고 하면은 네, 효용을 극대화하네요. Maximize utility를 극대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제약 조건이 있어요. 제약 조건이 뭐냐면 예산 제약이 있네요. 소득이 제한돼 있어요. 그래서 예산 제약하에 효용을 극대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물론 소비자 말고 이 생산자, 공급자가 한 의사결정 주체가 될 수 있네요. 그래서 생산자의 의사결정 주체다라고 하면 기업이네요. 얘네들은 maximize 뭘 얘기하냐면 이윤을 극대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사람들은 어떤 생산 기술 같은 게 제약 조건이 되는 것이죠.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시장에서의 어떤 수요가 주문이 있어야지 사실은 물건 만들었을 때 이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보시면 돼요. 요거는요, 나중에 이윤 극대화를 비용 극소화다 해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다시 풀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정부가 있어요. 정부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극대화할까요? 사실 정부가 뭐 다 어, 원하는 대로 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국민들의 어, 대한민국의 국민과 민족, 국가 민족을 위한 어떤 후생을 극대화하겠죠. 그걸 이제 사회 후생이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근데 정부 같은 경우에도 가만히 보시면은 예, 예산이 제한돼 있죠. 그래서 주어진 조세 수입이나 국공채를 통해서 자원을 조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복지라든가 공공재 생산에 사용을 하게 돼요. 이것도 어떤 측면에서 예산 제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해외 부분 있고요. 그래서 개별 경제 주체들의 이 행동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게 바로 미시경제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나와 있고 거시경제는요. 여기 보시면 크다, 매크로에 어, 거, 클 거자 쓰는 거죠. 이렇게 쓰네요. 자, 그래서 매크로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거시경제는 이걸 전체를 다 아우르고 살펴보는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 전체를 다 살펴보는 거니까 위에는 개별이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전체의, 전체라는 말 잘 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중간에 자, 거시경제라는 말은요, 국가 경제 운행 원리를 다루는데 거기 보시면 경제 주체들의 선택이 집계돼서, 그러니까 개별 경제 주체들의 행동이 다 집계돼서 나타나는, 집계라는 요 표현을 잘 체크하셔야 돼요. 집계라는 건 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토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aggregated 된 합해진, 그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미시경제 그림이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거시경제 그림은요, 나중에 이쪽에 생산량이 이게 사과 하나만 돼 있으면 이거는 다 summation에서 합해요. Q로 다 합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도 가격 P가 있는데 이걸 다 합해요. 그래서 summation 해가지고 P로 다 합해요. 그러면 이쪽이 이제 우리가 이제 뭐라 그러냐면 국민소득 지디피라고 얘기하고요. 요거는 뭐라 그럽니까 하면은 이게 이제 물가 지수가 되는 거예요. 물가. 인플레이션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뭐 소비자 물가 지수나 여러 가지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이쪽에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요와 공급 곡선 그대로 똑같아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가장 모든 음, 전체 경제학의 기본적인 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에 합쳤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집계했다라는 표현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각각을 다 더했다 해서 앞에다가 A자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A는 뭐의 약자냐면 aggregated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ggregated 됐다라는 것은 다 집계했다라는 뜻이고요. 다 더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미시경제가 수요 공급이다라고 하면 거시경제는 총수요 총공급 곡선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걸 가지고 다루는 거예요. 자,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바로 밑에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데 거시경제는요, 단순히 분석 대상의 규모만으로 미시와 거시가 분류되는 건 아니다. 이게 구분되는 게 규모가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니네요. 그래서 거기 책에 간단한 예가 나와 있는데 미국의 지이 같은 경우에는 작은 나라의 국민소득보다 훨씬 더 규모는 큼에도 불구하고 이 기, 개별 기업의 경제 주체들의 행동을 살펴보는 거니까 그 경우는 미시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규모는 작은데 트리니티 뭐 트리니다드, 뭐 토바고 이런 나라는 뭐 이렇게 국가 경제 전체를 다루는 거죠. 개별 어, 경제 주체들의 행동의 성과를 다루는 거니까 규모는 지이보다 훨씬 작을 수 있겠지만 그거는 거시경제 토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시경제는요, 이런 거에 대해서 다루는 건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있네요. 거시경제학은 국가 단위의 경제를 대상으로 해서요. 국가 단위의 경제를 대상으로 해가지고요. 자, 거기 보시면은 경제 성장과 경기 변동, 그리고 이걸 위해서, 그러니까 저쪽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이 가면서 어, 실질 지디피라고 할까요? 국민소득이 이렇게 변동하면서 상승하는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게 상승하는 추세, 이거를 우리가 경제 성장이다, 이렇게 토픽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요 추세선이 있는데 추세선에서 이렇게 밑으로 가거나 위에 가는 경우 오르락 내리락 붙임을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요게 우리는 관심사가 economic fluctuation 해서 경기 변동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경제 성장과 경기 변동, 약간 경제 성장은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이슈가 되는 것이고요. 경기 변동은 약간 이슈가 단기적인 측면에서의 이슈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이게 정부가 가만히 개입하지 않고 알아서 자연의 흐름으로 잘 돌아가겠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이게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요, 뭔가 좀 더 좋은 상황으로 빨리 갈 수 있도록 유도할 수가 있겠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고요. 이제 케인즈를 비롯한 케인즈학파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시면 요걸 위한 어떤 정책이라는 표현이 있네요. 폴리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정부의 정책, 그거에 대해서 다루는 게 거시경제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우선 살짝 보시고요. 다음에 구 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거시경제학은 첫 번째 줄에 보시면 국내 총생산, 물가, 이자율, 고용량, 국제 경, 경상수지, 환율 같은 개별 거기 나와 있는 가계나 기업이 아니라 경제 전체에 대한 집계 변수, 집계라는 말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다 다시 정리하면 이러한 집계 변수에 대해서 다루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게 거기 나와 있는 국민소득 Y라든가 뭐 이자율이라든가 물가라든가 뭐 임금이라든가 환율이라든가 이런 거 다 어떤 한 개별 소비자나 생산자의 한 명의 어떤 변수가 아니라 집계된 변수에 대해서 다루는 게 거시경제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ggregate라는 말 거기 나와 있고요. 이 집계 변수의 특징은 뭐가 되냐면 이게 추상적이에요. 누가 이제 국민소득 이걸 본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약간 추상적인 특성을 지닌다라는 게 거기 나와 있는데 어 이렇게 추상적이면 어떤 장점이 있는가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단락 한번 볼게요. 전통적으로 집계 변수를 추상적인 집계 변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거기 보시면은요. 집계 변수를 사용하는 이유라고 할까요? 네, 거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자, 거기 보시면요. 개별 시장과 산업 부분에 거기 네 번째 줄 보세요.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개별 시장과 산업 부분의 상황이 아주 똑같지 않더라도, 그쵸? 제조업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뭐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의류라든가 다 산업 상황이 다 다를지 모르겠지만 거기 보면 그 집계 변수 간에 그 산업 부분에 산업 부분이 상황이 거기 보시면 대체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대체로 같은 방향이라는 게 이제 동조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뭐 변화한다고 할까요? 자, 그렇게 되니까 거기 보시면은요, 약간 편리해요. 그리고 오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편리하고 오류가 별로 없다는 측면에서 뭐 상쇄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케인즈 가지고 얘기 나와 있는데 그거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편의성 차원에서 집계 변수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어, 세 번째 단락에 보시면 미시와 거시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요. 이게 완전히 분석 방법이 이제 미시는 아시다시피 개별 경제 주체들의 행동을요, 어, 현미경을 가지고 보는 것이죠. 현미경을 가지고 나무를 보듯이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이고요. 거시경제학은 뭡니까? 라고 하면 이게 크게 보는 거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숲 전체를 보는 거예요. 숲 전체를 어, 망원경 가지고 멀리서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얘기하면 어, 숲 전체를 망원경 가지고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는 완전히 서로 배타적이거나 경쟁적이거나 이게 아니라 두 개는 역시 상호 보완적인 그런 관계를 지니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보셔야 돼요. 같이 보시고 거기 보시면은요. 세 번째 단락 밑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 거시경제에 대한 미시경제학적인 탐구는 거시경제의 기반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다라고 해서 최근에는 거시경제를 접근할 때 어떻게 되냐면 미시경제를 기반으로 깔고 얘기해요. 그래서 어, 미시경제학인 마이크로를 based한, founded한, 기반으로 한 매크로 거시적 analysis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거시경제를 분석하는데 미시경제를 기반으로 깔고 접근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시경제는 그럼 나름대로의 독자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시의 나름대로의 독자성, 그게 제일 마지막 단락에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뭐가 있냐면 거기 보니까 구성의 오류라고 하는 게 나와 있어요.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구성의 오류가 있다. 오류 문제가 발생해. 이게 이제 절약의 역설, 저축의 역설, 거기서 이제 주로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구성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이게 미시적으로 봤을 때 합리적이고 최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전체적인 성과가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줄 거기 볼게요. 경제가 이제 불황이 닥친다 해볼게요. 불황이 닥치면 경제가 침체됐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 균형민 소득을 결정하는 식은요, C, I, G 이렇게 나타내거든요.
음, 그랬을 때 개별 경제 주체의 행동을 가만히 볼게요. 그러면 불황이 닥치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돼요? 아유, 그럼 가계들은 당연히 소비를 줄여야죠. 저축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기업들은 임금을 삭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금을 삭감하고 오히려 투자도 줄여요. 그래서 투자도 줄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통적으로 봤을 땐 정부는요, 가능한 시장에 개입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섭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불황이 닥치면 임금을 삭감하는 게 불황을 견디는 방법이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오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임금을 삭감하게 되니까 사람들의 구매력, 소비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기업도 투자를 안 하게 되고요. 이게 이퀄이 됐을 때 이게 국민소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Y가 돼요. 나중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내려가니까 얘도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떨어지게 되니까. 이게 떨어져서 이게 내려가면은요. 소득이 감소하니까 여기서 그냥 끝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소득이 감소하면 다시 이게 소비 감소로 영향을 주고요. 투자도 다시 감소하게 되면 이게 또 다시 더 이렇게 떨어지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불황을 극복하는 방법이 소비를 줄이고 투자를 감소시키는 게 바람직한 선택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켜서요. 개인이 절약과 저축을 한 게 나중에는 국민소득 감소로 인해서 더 많은 저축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게 바로 구성의 오류라고 하고요. 이걸 우리가 흔히 저축의 역설, 절약의 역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네요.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 또 네 번째 줄 보시면 화폐의 역할이 중요하네요. 두 번째, 화폐의 역할이 중요하다. 자, 우리가 미시에서는요, 화폐라는 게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사과나 배 같이 어떤 실물자산 간에 서로 상대적인 어떤 선택, 어, 그 비율을 비교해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비교를 하는 것이죠. 근데 요 거시에서는 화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돼요. 기본적으로 화폐는 물건을 사고 팔 때 교환의 매개가 되는 것이죠. 교환의.